하나님이 그, 그런 사람을 통해서 쓰신 겁니다. 그리고 에스더를 보면은 에스더서에 기록된 사건들은 에스라 육 장 칠 장 사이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는 특징이 뭐냐면은 하나님이란 이름이 한 번도 안 나와요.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너무나 분명히 나타나는 성경이다. 그래서 에스더도 많은 모형이 나오는데 아하수에로는 하나님의 모형이고 모르드개는 예수님 모형이고 하만은 사단의 모형이고 에스더는 성도의 모형이고 유대인은 교회의 모형입니다. 그 모르드개가 하만에 의해서 이제 막 죽게 됐잖아요. 죽을 위기에 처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는 그, 이, 그 왕에 의해서 가장 높은 벼슬에 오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의 모형이 됩니다. 모르드개는 예수님의 모형이 되는데 사실 우리가 에스더서를 읽으면은 에스더가 그 외친 말이 있죠. 죽으면 죽으리다. 야, 에스더의 그 믿음 때문에 이 사람이 이제 구원받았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닌데 그 에스더가 있기 전에 그 에스더의 배후에 누가 있냐? 모르드개가 있는 거예요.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양육했거든요. 그리고 모르드개가 그 에스더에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계속 가르쳐 줍니다. 그 예수님 모형이거든요. 모르드개가 진짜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 자기 사촌 동생이잖아요. 그 저 에스더가 이제 왕비가 됐는데도 그 에스더서를 쭉 읽어보면은 이 모르드개가 성문에 앉았다가, 성문에 앉았다는 게 아마 무슨 어떤 자기 직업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얼마나 충실하게 했는지 그 두 사람이 왕을 모살하려는 그 음모를 그 모르드개가 이제 알게 됐잖아요. 그리고 고발해가지고 두 사람이 처형을 당하고, 그런데 왕의 목숨을 살려줬는데 바로 상급이 없었거든요. 아무 상을 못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얼마 후에 왕이 어느 날 잠이 안, 안 왔잖아요. 그래서 역대 일기를 가져다 읽는데 마침 뭘 읽었냐면은 모르드개가 자기 그, 그 두 사람을 고발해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이제 구원을 받은 생명이 살아난 그것을 이제 읽게 되고, 그래서 무슨 관작을 베풀었느냐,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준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 밖에 누가 있느냐 그랬더니 하만이 그때 있었잖아요. 하만이, 하만이 왜 그 새벽에 일찍 왔냐면은, 음, 그 모르드개를 이제 나무에 달아 죽게 해달라고 그거 청원하려고 이렇게 왔는데, 그 하만에게 이제 내가 이렇게 큰 상을 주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자기인 줄 알고 뭐 여러 가지 얘기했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모르드개거든요. 그래서 하만이 자기가 죽이려고 했던 모르드개를 왕의 말에 태워가지고 막 다니면서 어, 그, 그 사람들로 하여금 그 모르드개를 막 경배하게 만들고 이제 이런, 이런 일이 쭉 있는데, 이게 보면은 이게 에, 어떤 복음의 모형이거든요. 그래서 하만은, 하만은 사단의 모형인 겁니다.
예수님을 막 죽이려고 한 거잖아요, 계속. 근데 결국에는 이제 그 모르드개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그러니까 하만, 하만이 이스라엘 민족을 멸절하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모르드개 때문에 그리고 에스더의 믿음 때문에 이제 역전이 됐잖아요. 그래서 어, 성경을 쭉 읽어보면은 그, 그 이스라엘 민족이 되고자 하는 자가 많았다. 페르시아 사람들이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이 되는 사람이 많았다. 그래서 그 믿음을 통해서 역전이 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일이 이제 에스더 속에 있는 겁니다. 이 성경, 정말 성경마다 보면은 전부 복음이거든요. 전부 성경 속에는 예수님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이 페이지에 욥기. 자, 욥기에 보면은, 아, 욥기는 이제 그 왜 하나님은 의인에게 고난을 주시는가? 우리, 우리가 이런 의문이 있잖아요. 왜 나 구원 받았는데 하나님 이렇게 힘들게 하시지? 아, 나 진짜 너무 힘든데. 이거 뭐 읽어야 돼요? 욥기 읽어야 돼요, 욥기. 그러면 해결이 다 돼요. 우리가 아무리 고난을 받아도 욥만큼은 아니거든요. 욥은 대표 인물입니다. 실제 인물이고. 그래서 거기 이 번 주제, 사랑이 많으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왜 경건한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가? 이 문제에 대한 완벽한 답이 욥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욥이 고난을 당하는 거룩한 목적과 이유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거룩한 목적과 이유가 있으신 겁니다. 그 유명한 구절이 있죠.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같이 외워보시죠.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걸어가는 길 속에 많은 시련과 고난과 환난과 여러 가지가 없을 수는 없지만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시기 위해서 예비하신 코스다. 그걸 다 통과한 후에 내가 정말 정금 같은 신앙으로 나오게 된다. 그 정말 순금이 되려면은 불로 재련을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그러니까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이 정금 같은 신앙을 갖는다는 건 불가능하거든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시편 기자가 노래했잖아요. 예, 시편이 나오네요. 그러고 보니까 시편 여기 보면은 백오십 장의 시편이 나오는데 성경 중에 가장 긴 성경이 시편입니다. 예, 장수가 백오십 장이에요. 그 백오십 장 중에 가장 긴 절을 갖고 있는 성경이 백십구 편입니다. 그래서 백십구 편 읽으려면은 저 보통 성경 몇 장 읽는 분량이 되거든요. 그런데 또 위로도 돼요. 시편에 짧은 성경도 굉장히 많거든요. 가장 짧은 성경이 백십칠 편인데 딱 두 절이에요. 인생은 공평한 것 같습니다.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어요.
그런데 백십구 편에 보면은, 백십구 편을 읽어보면은 계속 뭐가 나오냐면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법도 전부 다 하나님 말씀에 관한 구절이 시편 백십구 편인 겁니다. 그래서 이걸 좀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이 시편 백십구 편을 왜 그렇게 길게 써놓으셨을까? 그냥 말씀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십삼 페이지에 잠언. 잠언은 뭐 격언 이런 뜻도 되고, 여기 이제 많은 말을 대신하여, 그래서 그 압축해 놓은 어떤 지혜, 이제 이런 겁니다. 주제는 이제 여기 나오는 핵심 단어 지혜인데, 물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겁니다. 잠언 삼십일 장으로 돼 있죠. 하루에 한 장씩 읽으라고 삼십일 장으로 해놓으셨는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잠언은 이거 뭐 너무 많은 교훈들이 있으니까 이걸 일일이 말씀드릴 수 없고 좀 뭐 계속 읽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잠언을 읽어보면은 이천 년, 삼천 년 그 전에 기록된 그 성경, 물론 모든 성경이 다 마찬가지인데 시대를 뛰어넘어서 적용된다는 거 알 수 있죠. 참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뭐 한 백 년 전의 책을 봐도 너무 시대에 그 어떤 적용하기 어려운 것들이 많거든요. 천 년 전 책, 뭐 우리 그런 책도 드물지만은, 그런데 성경은 정말 수천 년 책이지, 전의 책이지만은 지금 읽어도 오늘, 오늘 금방 말씀하신 것 같은 불변의 진리인 겁니다. 이 전도서는, 아, 전도서는 이제 전도자의 말씀이다, 이제 이런 뜻인데, 그 에클레시아, 교회가 에클레시아잖아요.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헬라어의 어원을 가지고, 그래서 전도서가 Ecclesiastes라고 하는 영어가 그 이 내용이 헬, 그 히브리어의 그 원문에 보면 전도자의 말씀, 이, 이런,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에클레시아, 구별된 무리, 이, 그래서 그 구별된 무리, 무리에서 지도자가 하는 말, 뭐 이, 이런 뜻이거든요. 이제 교회를, 그, 교회에게 주시는 교훈인데, 음, 여기 보면은 주제가 뭐냐, 인생은 참으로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 에, 여기 헛되다는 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 없는 인생은 얼마나 헛된 것인가. 해 아래서, 해 아래서, 해 아래서, 세상 얘기하는 겁니다. 헛되고 헛되면 헛되고 헛되니.
그래서 전도서는 음, 뒤에 아가서하고 비교를 해보면 아주 대조적인데요. 십사 페이지에 보면은 아가서는 Song of Songs 또는 Song of Solomon, 그래서 솔로몬의 노래 또는 노래 중의 노래, 이런 이제 영어 제목을 갖고 있는데, 예, 물론 이것은 이제 솔로몬하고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의 노래지면서 예수님과 교회의 사랑의 관계, 또 성도 개인과의 관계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 대화로 돼 있거든요. 대화. 그래서 사랑은 대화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대화를 많이 해야 되겠죠. 예, 결혼하신 분들은 저 부부끼리 대화를 많이 하시고, 성도들은 서로 간에 대화, 어, 대화가 교제잖아요. 그죠? 예, 교제를 많이 하고, 하나님과도 대화를 많이 해야 되지. 기도죠. 그래서 이 사랑은 대화를 통해서 이렇게 무르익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삼 번 전도서와의 비교를 보면은 전도서와 아가서의 기자는 동일한 사람인데 예, 칼라가 너무 달라요. 전도서는 인생의 헛됨, 해 아래서 모든 게 헛되다 얘기했는데, 아가서는 인생의 행복을 노래했습니다. 전도서는 방황하는 삶, 아가서는 방황으로부터의 휴식. 전도서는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어, 일을 해봤지만 만족이 없었다. 아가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만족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모습의 인생이 있죠. 해 아래서 헛된 인생, 그렇죠? 주님 안에서 행복한 인생. 아가서 인생을 살아야 되겠죠. 이사야 보겠습니다. 이사야는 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런 이름인데 십오 페이지에 보면은 성경의 축소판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 건 잘 아시죠? 참 놀랍게도 어, 성경도 육십육 권인데 그 이사야서를 읽어보면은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하나님의 공의, 그 다음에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야기했습니다. 마치 구약과 신약의 축소판이다. 그 이사야 사십 장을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사십 장 삼 절에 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자, 여기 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누가 생각나요? 세례 요한 생각나죠. 그런데 여기 이제 이 삼십구 장까지가 구약에 해당된다면은 사십 장부터가 이제 신약 성경의 시작인데, 우리 잘 아는 대로 예수님 오시기 전에 신약의 시작이 세례 요한으로 시작되거든요. 마태복음 삼 장을 보면은 삼 장 일 절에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해 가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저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자, 그래서 이제 세례 요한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해 주는 겁니다. 신약의 시작이죠. 그리고 이사야 육십육 장에 보면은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이 절 나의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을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새 하늘과 새 땅 얘기 나오죠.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새 하늘과 새 땅이 나오고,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며 모든 혈육에 가증함이 되리라. 여기 이게 불, 불이 나오거든요. 이 지옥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천국과 지옥으로 이사야 육십육 장이 끝나거든요. 이 성경, 이 신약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학자들이 이사야는 그 성경의 축소판이다. 뭐 의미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예레미야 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지명한 사람 이런 뜻인데 어린아이, 어렸을 때 부름받았어요. 십 대 때. 그리고 어, 그는 유다 역사의 마지막 사십 년 동안 사역했습니다. 유다가 멸망하는 걸 봤죠. 눈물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십육 페이지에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은 여호와께 등을 돌렸으며 우상 숭배로 인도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추종했습니다. 예레미야는 회개라는 말을 열한 번 사용했지만은 이 민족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슬퍼가지고 눈물의 선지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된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반역자로 불리우고 박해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도 예수님과 유사점이 많은데 둘 다 결혼을 하지 않았고 자기 출신지에서 거절을 당했고 바벨론의 위협이라는 그늘 아래서 사역을 했고 예수님은 로마의 지배 속에 있었죠. 그 나라가 지배당할 때 둘 다 자기 백성들에게 반역자라는 말을 들었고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 선지자들에게 예수님은 당대 거짓 종교인들에게 반대를 받았고 둘 다 울었죠. 그리고 예수, 예수, 예레미야가 소수의 제자들을 모은 것처럼 예수님 따르는 사람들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설교를 통해 감동적인 예화와 비유들을 사용했고 아주 온유했죠. 그리고 어, 마음이 상했습니다. 실패한 것처럼 보였어요. 예레미야도 실패한 것처럼 보였고 예수님도 실패한 것처럼 보였지만은 그들의 성공이 하나님에 의해서 사, 성공적인 사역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경은 보면은 전부 다 예수님 설명하는 거예요.
에스겔, 어, 에스겔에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심판과 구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이것이 계속 성경에 또 반복되거든요. 자, 이걸, 이건 좀 읽어보시고 다니엘 보겠습니다. 에, 다니엘도 어린 나이에 이 부름을 받았는데 포로였죠. 그 바벨론의 포로에 포로, 포로가 포로 잡혀서 갔다가 그래서 이제 훈련을 받았는데 다니엘이 그 다니엘의 서원, 음? 왕의 진미를 먹지 않기로 결심하고, 그리고 이제 새 친구, 어, 그, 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렇게 세 친구와 함께 믿음을 지키고, 어, 하나님 이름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리고 네 명의 통치자에 걸쳐 살았고 느부갓네살, 벨사살, 다리오, 고레스, 바벨론, 메데, 파사 세 왕국을 거쳤는데 그는 계속해서 쓰임받는 사람으로, 왜? 하나님을 증거했거든요. 하나님의 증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 십칠 페이지에 보면 다니엘서는 신약의 요한계시록에 해당하고, 그래서 다니엘서 없이는 요한계시록을 이해할 수 없고 요한계시록 없이는 다니엘서를 이해할 수 없다. 구약의, 구약의 가장 그 중요한 예언서가 다니엘서잖아요. 요한계시록은 신약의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다니엘서의 개요를 보면 사, 사 번에 개인적인 역사, 일 장에서 육 장까지 개인적인 역사. 이, 이게 시간순이 아니거든요. 예, 시대순으로 된 건 아닙니다. 이걸 그 앞에 역사의 순서 보면 좀 이해가 되실 거고. 그리고 칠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이제 다니엘의 그 예언이 나옵니다. 예언. 가장 중요한 예언이 칠십일 회죠. 그래서 예언의 꽃이 칠십일 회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대한 예언인데 육십구 일회가 지나고 한 일회가 남았죠. 칠 년 환난인 겁니다. 칠 년 환난 기간에 이스라엘이 민족적인 구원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이런 내용들은 좀 자세하게 좀 별도로 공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팔 페이지에 제 소선지서가 나오는데, 이 열두 권의 소선지서, 소선지서가 나오는데, 예, 여기 삼 번에 보면 선지자 연표라는 게 있죠. 학자들 간에 약간씩의 그 이견이 있는데, 이 내용을 이걸 쭉 읽어보시면은 어떤 사람이 어떤, 어, 어떤 어디에서 어느 시대에 이렇게 사역했는지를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세아서는 구원이라는 뜻인데, 호세아, 그 음란한 아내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라 그랬죠. 근데 그 아내가 또, 또 죄를 지었어요. 그런데 그 아내를 또 가서 값을 주고 그 사오라 그랬, 다시, 다시 찾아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음란한 아내 고멜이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이 그 민족을 얼마나 끝까지 사랑하셨는지를 실물 교훈으로 이제 보여주신 거였거든요.
그 요엘서는 메뚜기 재앙 마지막 여호와의 날, 음, 칠 년 환난의 재앙의 모습들이 예언돼 있고, 아모스, 오바댜, 음, 에돔의 멸망, 요나, 요나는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요, 요나 얘기하는 거죠. 예, 불순종해가지고 니느웨 가서 어? 복음 전하라 그러니까 그 도망가는 거 봐요. 그래서 막 그, 음? 에, 욥바로 가서 다시스 가는 배를 타고 그, 어, 이제 배, 그것도 막 배 밑에, 예? 내려가서 또 잠을 자잖아요. 그런데 풍랑을 만나가지고 끌어올려져 가지고 던져졌는데 나중에는 막 그 큰 물고기 뱃속에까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불순종한 사람은 자꾸 밑으로 떨어지는 인생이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를 하여튼 니느웨 보내가지고 이제 사실 진짜 니느웨를 사랑해서 외친 건 아니에요. 니들 이제 멸망할 것이다. 이제 뭐 이제 멸망하는 거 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런 요나를 통해서도 하나님 역사하신 거 봐요. 그래서 음 우리는 정말 모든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죠? 예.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어, 볼 수 있고, 우리의 어떤 불순종한 육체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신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미가서, 그 다음에 나훔, 나훔은 이제 결국 니느웨가 심판을 받잖아요. 하박국, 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에, 이신칭의, 칭의, 그 구약에 나오는 이신칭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나오고, 스바냐 나오고, 학개. 학개는 너 성전 질래 안 질래? 학개요. 그래서 학개라 그랬죠. 예. 성전 짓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육신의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걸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들의 마음을 격동시켜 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성전 재건이 이루어지는 내용들이 학개서에 쭉 나옵니다. 스가랴, 그 다음에 말라기. 어, 말라기는 이제 성경의, 구약 성경의 가장 마지막 책인데, 여기에 보면은 말라기는 그, 그 마지막 단락에 말라기는 충성된 자들에게 놀라운 약속을 함으로 메시지를 끝맺습니다. 그리스도는 끝맺는 장에서 의의 태양으로 묘사되고, 예수님은 광명한 새벽별이죠. 가장 어두운 때에 나타나셔서 이제 교회를 이제 자기를 계시하시고 데려가시는 겁니다. 여기 말라기 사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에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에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게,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으로 이제 구약이 대단원에 이제 막을 내리는데, 여기 보면은 어, 엘리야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고, 그리고 어, 여기 보면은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그래서 마지막 단어가 저주거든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유 좀 좋은 얘기로 좀 끝내주시지. 편지 쓰고 좀 마지막에 좀 이렇게, 이렇게, 음? 좀 이렇게 너를 축복한다든지 좀 이렇게 좋은 얘기로 끝내주면 저주로 땅을 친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어떤 분들은 어 이게 좀 이해가 안 된다 그럴지 모르는데, 이제 예, 구약은 어, 구약은 메시아를 약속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는 거라면은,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약속대로 예수님 오셔서 저주를 없애주시잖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가면은 저주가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가면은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삼 절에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필요 없고 하나님이 비추시고 우리가 왕노릇 할 것이다. 그래서 저주가 없는 세상이 오잖아요. 그래서 어, 성경은 정말 해피엔딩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의 그 죽으심으로 저주를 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이제 영생을 주셨는데, 그 영생을 얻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마음속에 소망이 뭐냐? 여러분, 여러분의 소망이 뭐예요? 소망. 소망이 뭐냐면은 우리의 소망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이 돼야 됩니다. 이십 절 찾아보죠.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래서 참으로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야, 주님이 오시는 걸 기다리는 겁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거든요. 참으로 믿었다면 소망이 생겨야 되거든요. 참 주님이 오실 것이다. 주님이 어서 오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주님이 이제 오실 때 소망이 이루어지고 그 주님과 우리가 영원히 천국에서 사랑을 이제 나누는 것입니다.
아, 열 시 반 됐네요. 이제 어쨌든, 어쨌든 마쳤습니다. 그죠? 예. 오늘 엄청난 공부를 했어요. <laughs> 육십육 권 중에 사십 권을 공부했는데, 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나무를 볼 수는 없지만은 그냥 이렇게 숲을 보고 큰 산을 한번 이렇게 봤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세세하게 이제 그 개인적으로 공부하시고, 우리가 뭐 평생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공부해야 되지만은, 예, 좀 이렇게 어떤 그 구도를 좀 이렇게 좀 이해하고 이렇게 성경을 보시면 훨씬 이해하기가, 어, 좀 쉽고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불러주시고 또 귀한 일을 맡겨주신 걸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 것이 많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또 건강을 주시고 주님의 일을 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형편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의 일에 힘쓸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시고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실 걸 믿습니다. 여기 오늘 이제 교사의 교육을 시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 그 마음속에 더욱 주님 사랑을 일깨워 주시고 또 우리의 우리가 사명감을 가지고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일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